네, 안녕하세요, 위아이입니다. 네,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다 가고 이천이십오 년이 왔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청색 뱀의 해를 맞았다고 하는데요. 그 힘을 받아서 모두 모두 행복하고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이루고 싶으신 목표가 있다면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우리 루아이 덕분에 즐겁고 행복한 날들이 가득한 이천이십사 년이었는데요.
올해도 우리 루아이들 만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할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항상 위아이가 루아이를 응원하고 있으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항상 건강하고 무탈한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윤가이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로운 한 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여러분 덕에 너무너무 보람찬 한 해를 보냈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하루하루 의미 있는 날들로 가득 채우면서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올 한 해 하시는 일 모든 일이 무탈히 잘 풀리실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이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어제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한 준비를 열심히 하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 새해에도 의미 있는 날들을 보낼 수 있도록 함께 아자아자 힘내요. <laughs> 추운 날씨가 계속되는 만큼 항상 이렇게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꼭이요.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